오늘은 같이 윷놀이를 하게 됐고요. 오늘 룰을 설명드리자면은 일단 첫 번째, 영어를 쓰면 안 됩니다. 저희 윷놀이에서 이제 오케이, yes 이런 추임새까지 포함해서 영어를 쓰면은 그 말은 초기화되고요. 세 바퀴를 먼저 돌면은 그 팀이 승리하는 거로 되고 어느 팀이든 어느 사람이든 별풍선 300개가 터지면은 다시 말이 초기화됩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들께서도 이제 참여가 가능하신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햄소따 대 일로, 그리고 이루기 대 리엘 해가지고 이제 팀 윷놀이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예.
아, 예.
예. 돌려.
저거 유 돌리기 시작할 던지자마자 영어 금지인 거죠? 던질 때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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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English English English.
Let's go.
오케이, 됐다 됐다.
어.
땄어, 땄어!
일로 간다. 일로 던지기 던져 던져.
파이팅!
<laughs>
던져! 우와!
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도, 도, 뭐지?
딩딩딩,
딩딩딩딩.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딩딩딩딩딩. 던지세요, 던지세요.
내가 할까?
얘라, 던져, 던져.
짠! 도.
도, 도, 도.
오, 도, 도, 도.
도?
아니!
냥.
아니!
와.
<laughs> 아, 너무
<laughs>
리에라.
좋아.
근데 말을 저기까지 던져놓으면 어떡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어?
왜 자꾸 우리 새끼 던져요?
헐!
어?
<laughs> 어?
이건 꿈일 거야.
<laughs>
그러니까.
리에라, 하나 더 올리자.
근데 쏘따야,
더 보내자.
어.
쏘따야.
어?
우리 판 위에 말이 없으니까 우린 영어로 해도 되지 않을까?
어?
한 번 더.
<laughs>
헐?
벌이에요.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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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헐?
두 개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안 돼!
감사합니다.
우리 2점 가져갑니다.
안 돼! 쏘따야, 정신 차려야 돼. 쏘따야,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상대방 영어 하는 것만 지켜봐. 영어 할 때마다 눈까지 짚고 외쳐야 돼. 영어라고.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저기 영어 쓰셨는데요, 방금.
어?
그 O자로 시작한 게 몇 개죠, 이게?
영어 쓰셨는데요.
오케이를 썼네? 오케이를 썼네?
근데 저도 썼으니까 봐드릴게요.
네, 저도 많이 썼으니 받을게요.
오케이.
<laughs>
괜찮아. 포기하지 않으면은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루기야, 우리 할 수 있어.
개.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는 거
개가 나오고 뒤로 한 칸 나오고 우리가 도가 나오면 우리가 가능성이 생겨.
맞아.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이겨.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가자! 가자! 오케이!
뭐야, 진짜 뭐야?
나이스! 나이스!
개야!
진짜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루기야, 돌려.
꿈은 이루어진다!
한 번 더!
올릴게요.
개야!
<laughs>
꿈은 이루어진다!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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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어?
뭐?
뭐,
아, 이게 말이 지금 4개잖아요. 하나만 더 하죠.
윷. 개걸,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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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세 개 나오면 돼.
<laughs>
<laughs> 모 세 개 나와야 기회가 있어. 이거 가자!
야, 모세개 쉬어, 쉬어.
모!
모세개 쉬어, 쉬어.
뭐?
걸.
걸? 1점만 더, 1점만 더, 1점만 더, 1점만.
<laughs>
얘들아, 그 말은 너희들도 1점을 더 넣어야 돼.
괜찮아. 지금 끝나는 것보다 나. 지금 끝나는 것보다 나. 1점.
해줄까?
얘랑 한번 조금 더 할까?
그래, 한 번만 더 하자.
그러자, 우리 조금만 더 하자.
그래.
개하고 백도.
뒤로 한 칸, 뒤로 한 칸, 뒤로 한 칸. 어?
그렇게 합시다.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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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백도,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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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어디, 어디, 어디?
네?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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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백도는 안 되지. <laughs> 백도는 아니지.
<laughs>
제 살짝 이상한 것 같아요, 지금.
미친놈아.
예, 예, 예.
이상해요.
지금
제 지금 살짝 맛이 간 것 같아요.
살짝 맛이 가셨는데요?
미친놈 진짜.
<laughs>
백도는 아니지. 오케이. 1점 올리고.
어? 영어 쓰셨어요.
아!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내가 세뇌하라 했지. 내가 자기 자신 세뇌하라 했지.
아, 아주 잘했어. 나는 못 들었는데 너 진짜 대단하구나.
아, 계속 생각했지.
리엘아 진짜 나이스.
아, 혈압이 올라가고.
리엘이.
어?
오케이.
개.
오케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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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개, 개, 개.
여기야, 내가 할게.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개, 개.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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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믿어요, 믿어요. 백도, 백도.
쭈빼기.
끝났어요.
끝났어요.
다시
<laughs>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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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마카오 숲 윷놀이.
아, 싫어, 싫어. 나 꽃게 하기 싫어. 나 꽃게 하기 싫어. 나.